누가 쳐다봤어? 공구육 누가 나 잡으러 온 건가?
야, 너, 너 가봤어, 로빈아, 너, 너, 너 잡으러 간다, 로빈아!
나다! 야! 공구육 bedrock 부숴요!
안 돼!
아! 야, 공구육 bedrock 부쉈어!
아니, 뭐, 그냥 들어가던데 다 부수고 들어가.
bedrock을 부순다고? 어! 로빈님 집 뚫렸어!
여러분, 저는 이렇게 탈락했습니다. 말도 안 돼! 나를 살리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집에 들어가서 하룻밤을 버티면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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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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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난, 난 집에 있어.
나 일단 들어왔어 일단 들어왔어.
공구육 소리 계속 들려.
어, 됐다, 됐다, 됐다! 야,
됐어?
어 지나갔나 지나갔나?
야, 공구육 시체 대박이야, 여기! 잠깐만요, 나 공구육 시체랑 계속 있어야 돼, 운영자님.
어, 어.
<laughs> 나 공구육,
벌, 벌.
아, 에바예요!
어쩔 수 없네.
벌 받았네.
공구육 시체랑 어떻게 같이 있어요?
어쩔 수 없다 잔넨.
야!
아 근데 이거 오바예요 진짜로.
진짜 다, 와.
어떻게 bedrock을 뚫어?
아니, 이거, 기반함이 영 쓸모가 없는데요?
기반함을 왜 우리는 설치했나? <laughs>
이럴 거면 기반함으로 설치한 이유가 없어요.
맞아!
진짜로. 진짜 흙처럼 부서졌어. 흙처럼. 옆에서 쳐다보는데.
진짜 순간적으로 흙처럼 바사사사삭.
진짜.
와. 자, 아무튼간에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 다시 살아났고 벙커를 원래대로 돌렸습니다.
오, 쉣.
아우
아하, 까비.
아, 근데 방금 그걸로써 알았어요.
생각보다
이 bedrock 이거 안전하지 않아 이거.
전혀, 조금도.
그럼 우리 어떡해? 이거 한 겹 더 쌓아?
Poison spike라는 걸 얻었으니까 요거를 좀 설치해볼까? 밖에 나가서?
지금 지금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도, 나도, 나도 스파이크.
아, 여기 주변에다가만 살짝 살짝. 어? 아니, 나 아까 전에 그 공구육 들어온 거 보고 전의를 상실했어.
어. 아니 근데 벽 부수는 거 진짜 오바 쌈바였어요.
아, 그니깐요.
진짜로. 유일하게 보존된 집. 난 이대로 보존한다.
어? 야, 대박! 나 신속 포션 얻었네?
왜? 포션도 있었어?
언제?
어, 신속 포션 있는데? 아, 이거 나중에 우리 다 같이 쓰자. 투척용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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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어, 야, 또, 또 뭐 떴다!
어, 뭐야? 저거 뭐야?
잠깐만, 검은색 글씨로 써져서 잘 안 보이지만 희미하게 보이는 건 슬렌더맨.
뭐야? 뭐예요? 에?
슬렌더맨?
야, 슬렌더맨이 나온다고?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장난 없네. 여러분, 나갑시다.
열마.
나갑시다. 어디, 야! 야, 나오기만 했는데 저 검은색, 뭐, 뭐야, 오라.
어디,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뭐냐 저, 저 연기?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나 못 모르겠어 저거.
오라, 뭐야, 저거!
어디야 어디? 으, 저거 뭐야?
아, 바로 앞에 있어요! 와!
어, 잠깐만, 잠깐만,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신속 포션, 샷!
나도, 나도, 나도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야! 조심해, 와! 어.
와, 이거 뭐야?
이거 뭐
잠깐만.
살려줘!
뛰어와!
자, 자, 진정하고 보급품으로 가야 돼, 우리. 와!
보급품, 보급품.
쟤네 쏘면 맞긴 해?
잠깐만, 보급품 저기 반대편 섬에 있어요!
으, 뭐야 이거 뭐야?
너무 먼데?
어, 안 박혀, 조심해.
죽었어.
우와! 잠깐만, 보트 타고 가야 되는데, 보트 위에, 보트 앞에 슬렌더맨 있는데 이거 어떡하냐!
너 바로 죽었어.
와!
아, 죽는다! 안 돼! 로빈!
아, 아이템 먹으러 가야 돼. 아니야, 어차피 다 한 방에 죽는데 오피, 오피 방어막 왜 준 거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나 한 방에 죽어서 오피방어막도 없어졌어.
어, 나도 없어졌어. 어?
안 되겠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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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러분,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아, 나도!
달려, 달려. 나 그냥 저기 보급품 먹으러 간다. 그러니까 그냥 보급품 먹으러 가자, 우리.
아! 야, 집 앞에 있어!
집 앞에 있다고?
집 앞에, 집 앞에 이렇게 있었는데. 야!
아, 이거 무한으로 죽는 거 아니야?
야!
우리 집 어떡해?
살려줘!
야, 집 안으로 뚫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어, 어떻게든 잡아야 되나?
왜 집 안에 연기가 있어?
어!
아니야 아니야, 진정해 진정해.
어, 안녕하세요, 슬렌더맨님.
나갈 생각하지 말고.
아, 안녕하세요, 슬렌더맨님!
나는 보급품 앞으로 왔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보급품 앞으로 왔어. 아이템 찾아. 아이템 찾아.
어, 나 아이템 하나도 안 남았어.
부시 똘가 부시. 오, 야, 펌킨.
어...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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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을 찾아야 된다. 아이템 좋아. 좋은 아이템, 좋은 아이템. 왜 하나도 없는 거야? 어?
하나도 없어? 진짜?
어!
아이템이 없다고?
오피 소드!
어디서도?
어, nice, nice, nice.
야야야야, 오피 소드 그 데미지가
어, 어, 어.
데미지가 데미지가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나 집에 있어도 죽는데?
빨리 뭐라도 하나 잡아봐! 집에 슬렌더맨이 덮쳐왔다고!
야, 인피니티 건틀렛!
집 안에 슬렌더맨 있어!
인피니티 건틀렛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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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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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뭘 빨리. 야, 잠깐만, 끌고 오면 어떡해, 제나님!
끌고 오진 않았는데? 어머나 세상에.
아, 멀리, 멀리, 도, 멀리 가고 있어, 멀리 가고 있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멀리 갈게. 나도 멀리 가.
나, 나 슬렌더맨 잡으러 갈게. 내가 슬렌더맨 잡을게. 받아라! 오, 야, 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야, 그거 들고 죽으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
어, 야, 근데 나 체력 안 다는데?
<laughs> 조심해. 어, 진짜?
체력이 안 닿는다고?
어, 체력 거의 안 달아. 인피니티 검 효과인가봐!
Nice shot! Nice shot!
내가 싸울게!
어!
우와! 야, 안 되겠다. 야, 쟤 못 잡아.
도와줄 수가 없다.
못 잡아. 데미지가 너무 세.
아!
어!
어?
나 집에 있는데 죽어.
아, 미안. 내가 방금 검 스킬 쓴 거야.
어? 야, 이 멍청! 아!
야!
야!
아, 야, 근데!
일부러 그러지.
아니, 일부러 그래. 아니, 슬렌더맨 잡으려고 쓰는 거예요.
<laughs>
근데 슬렌더맨 안 죽어!
몇 번을 죽고 사는지.
야, 안 되겠다. 최후의 방법!
대신
오피검 연속 사용!
살려줘!
어때?
뭐 어때?
리스폰 뭐
죽을 것 같아. 살려줘.
나도 죽었어.
렉막.
나도 죽었어!
어?
야, 오표가 들고 죽으면 어떡해!
일단 문 닫아. 벙커 문 닫아. 나 그냥 이 스타일 이번 웨이브 그냥 넘길래요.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집 안으로도 공격하러 온단 말이야!
그니까 벙커 빨리 문 닫으라고. 이 똥구멍아, 욕심 부리지 말고. 아니, 이게 뭔 일이래. 어, 돌아왔다.
어, 어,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야, 벙커 문 닫아서 괜찮아졌나 보다.
어.
아,
잠깐만요.
솔직히.
다행이다.
그럼 우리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빨리 나가서 아까 전에 우리 잊어버린 떨어뜨린 아이템 다 먹어야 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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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그거라도 없으면 진짜 큰일입니다.
빨리, 빨리.
어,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딨어, 어딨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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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물속에, 물속에, 물속에.
와, 난 어디서 죽었더라?
<laughs> 아니, 제나님 거 아이템 너무 오래돼서 사라지지 않았을까? 어, 난 다
어허.
어, 내 것도 없나 본데?
먹었어요. 난 다 먹었어! 그래, 이거 어, 나 보급 다 털었어.
그럼 보급 다 털었을 거 아니야.
근데 몇 개는 아이템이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돌아가.
어.
사라져가지고
어, 그냥 돌아갔다, 돌아가.
좀 그렇긴 한데. 아, 잠깐만요. 돌아가기 전에 내가 뭐 얻었거든? 재밌는 거를 찾았어요, 제가. 자, 보세요.
뭔데, 뭔데, 뭔데요?
보자, 보자, 보자.
짜잔, 짜잔, 짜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흑요석을 얻었어. 아까 슬렌더맨이 바닥에 설치하고 다녔더라고, 이거를.
맞아, 지금도 여기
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서 짜잔!
한가득이야. 와!
와, 대박!
야, 든든한 지원군 베드라! 아니, 기바나, 아니, obsidian golem입니다.
그래서!
와, 엄청 세 보여.
심지어 빨라.
흑요석 골렘인데 이거를 우리 꽤 많이 만들 수 있겠더라고.
아, oh yeah!
좋아, 좋아.
또, 또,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Nice, nice!
우리 든든한 지원군!
진짜 가면 갈수록 강한 몬스터가 나오는 것 같으니까 우리도 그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강한 애들을 준비를 해야죠.
맞습니다.
좋아, 좋아. 강해진다, 우리도.
여기서 한 열댓 마리 정도 더 소환해가지고 우리도 강해져 보자고 한번. 내가 지금까지 이거 하면서 느꼈던 건데 잘 봐.
응. 어. 어, 어, 어! 정답! 정답!
짜잔!
와, 탈출!
아니야, 뭘 탈출이야.
넘길 수 있나?
뭔 소리야. <laughs> 하나, 둘, 셋, 넷.
근데 지옥으로 가는 건 탈출이 아니잖아, 맞아. 아, 보내버리려고? 아니, 그만큼 있단 말이야, 옵시디언이?
그럼!
그렇게 많아?
아유, 리모델링도 다 끝났겠다. 나 이제 좀 평화롭게 좀 있어볼까?
좋아, 좋아.
어허.
아, 솔직히 나는 이제 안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자급자족 다 할 수 있어. 어! 어, 떴다, 떴다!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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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요. 야, 이 소리!
아야!
에바예요.
제발.
카툰캣 내, 야, 야, 왜 근처에서,
제발.
아,
왜 하필이면 근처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죠?
아, 아, 렉, lag, lag, 잠깐만.
바로 위에서 들리는데?
렉 걸리는 거 보니까 여기 근처에 있니?
잠깐만, 설마! 이거 집 뚫어?
아, 설마.
설마? 몰라.
올라, 올라가 본다?
나 들리던 소리가 멈췄는데?
누가 올라가 봐!
가본다, 가본다?
뭐 올라간다?
간다, 간다?
준호 형, 준호 형?
어, 아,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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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로 앞에!
어! 어! 어!
바로 옆에 있다고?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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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야, 쟤 소름 돋네! 야, 잠깐만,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 바로 있어, 바로!
진짜?
어?
아닌가?
뭐야, 사라졌어.
어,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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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어, 저 있어, 저 있어!
여기다! 왜, 뭐, 어떻게 됐어?
나,
나 쫓아오는 것 같은데?
준호 형 나갔어?
나 눈 마주쳐서 바로 밑으로 왔는데?
어, 나 밖에 있어! 나 쫓아와!
이 멍충아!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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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지금이야, 지금! 지금이야! 아! 나 죽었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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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집에 있는데 지금
야, 집에 있는데 어떻게 죽였냐?
어떻게 잡는 거야?
잡힌 것 같은데.
준호 형 계속 도망쳐!
나 진짜 열심히 도망치고 있어.
아! 야, 지나가다 눈에 보이면 그냥 죽이는데?
아! 아니!
아!
집에 있는데 왜 팔을 뻗어서 날 잡니?
준호 형!
어, 어딨어?
보급품 찾아와, 보급품!
보급품 가져올게 내가. 어딨어 어딨어? 저기 있다.
야, 내 이 오피가 뭐 어디 갔냐 이거? 내가 지금 나갈게. 나가서 차라리 검을 들고 쟤를 잡을게.
나 나왔어.
야, 카툰캣!
좋아 좋아 좋아.
오, 어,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 잡고 있어.
잡았어?
아, 실패.
아, 설마
야!
아야, 야, 한, 한 오 초 정도, 오 초 정도 시간 끌었어.
검은?
아, 카톡해님 죄송해요.
쟤네님 먹힌다!
카톡해님
안 돼! 그 다음은 나야!
어, 엄청 커졌어.
준호 형, 빨리 와!
어, 나, 나, 나 죽인다, 나 죽인다, 나 죽어, 나 죽어.
뭐야, 준호 형한테 갔네!
아니 아니 아니야. 준우님 왜 가?
준호 형한테 갔어, 카툰캣이! 그럼 내가 멀리 어그로 끌게. 지금이야, 나와!
지금, 지금, 지금.
준우님 베드락 왜 이렇게 많아?
어, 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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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기 다 들어있었어. 아, 아.
뒤로 나가, 뒤로. 뒤로. 뒤로 나가면 살 수 있다! 뭐야, 지금 뭐해, 카툰캣?
카툰캣 로빈이 너 집 앞에.
우리 집 앞에 있다고?
어?
어.
어, 나 지금 지옥으로 가졌어?
어, 뭐야? 지옥으로 가졌나? 어, 가진 것 같은데?
진짜?
아, 이거 지옥문이
대박!
잠깐만, 잠깐만.
답인가?
야, 지옥으로 가졌나봐!
없어졌어, 없어졌어, 갑자기.
대박!
나이스!
야! 야, 이거 지옥문이 이거 한수.
지옥문!
잠깐만, 근데
왜 아직 있어?
어. 근데 소리가 계속 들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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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지옥문 뚫려있는데?
어?
어?
여기 지옥문 뚫려있잖아.
뭐야?
여기 우리 집인데?
그러니까. 어, 집 안에 있는 거 아니지? 카툰캣.
아니, 아니, 아니겠지.
아, 설마.
설마. 아니야, 우리 집에 없어.
어, 나이스.
잠깐만.
어, 그러면,
설마 우리 집이니?
자, 그러면 진짜로 지옥 간 거야.
와.
나 지옥 한번 가볼게요, 내가.
오케이, 오케이.
가, 갔다가 죽으면 어떡해?
갔다가 죽으면 죽는 걸로 되는 거지 뭐.
어, 빠른 귀환 오케이.
카툰캣이 지옥에 있나 볼게요. 야, 카툰캣 지옥에 있다!
어, 뭐야? 나이스! 갔다, 갔다, 갔다.
카툰캣이 지옥에 있다!
Nice shot, nice shot!
야, 우리 살았어! 카툰, 야!
오, 살았어.
와, 아이템 다 떨어졌어. 와, 야, 잠깐만.
아까 무슨 기계 같은 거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 그거 먹었었는데?
기계.
옴, 그 아까 벤텐 옴니트릭스였거든, 그거?
일단 상자 안에는 없어. 그거 뭐야?
음.
이건가?
제발, 제발 있어라.
어, 뭔가 기계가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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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옴니트릭스다!
어, 좋아, 좋아! 그래, 이게 있었어.
야, 나 이거 얻었어, 옴니트릭스.
어, 뭐야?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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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이거 어떻게 쓰냐, 이거? 야, 이씨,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와! 어?
으!
어, 손에 그거 뭐냐, 너?
아!
내 손에 이상한 거 들렸어. 벤텐 시계! 어? 어? 그림 바뀌어! 이거 보여?
그림 바뀌어, 그림 바뀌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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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그림 바뀌어.
그림 바뀌어!
뭐야?
야, 색깔로 그림 놀이야, 이거? 오! 와!
와, 대박.
야, 뭐야!
변신했어.
대박!
로빈님 이등신이 됐어.
이씨, 오씨.
아!
진짜 못생겼어.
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진짜.
아파, 아파, 아파?
어!
진담으로 아파.
어.
여섯 칸 달았어.
와! 와! 야, 이거 뭐냐!
잠시만.
람머스다, 람머스!
저기요, 람머스님. 저 죽었잖아요.
아, 미안하게 됐습니다. 야, 이거 뭐냐, 이거!
<laughs> 람머스 오바예요.
<laughs> 예! 오! 잠깐만, 이거, 이거 써봐.
와, 대박.
이거 어떻게 풀어, 그러면은?
어, 다시 돌아와.
어! 어, 돌았다! 아, 이렇게 돌아오는 거야.
오.
아, 이렇게 쿨타임도 있네.
근데 왜 빨간색이 됐어?
오.
충전 중인 것 같은데?
아, 뭐야, 이거 충전도 해야 돼?
야, 대박! 이거면은 몬스터랑 싸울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럼 일단 우리 다시 벙커로 돌아가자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그, 아, 그래.
이번에는 수확이 아주 괜찮았습니다. 예.
좋아, 좋아.
그,
어, 나쁘지
씨.
어?
않았어.
그 괴명을 가지고 있는 카툰캣. 그놈을 또 우리가 또 최초로 잡아냈지 않았습니까?
아주 그냥 보내버려.
와, 진짜.
솔직히 잡아냈다기보다는 막아냈다는 게 어, 학계의 정설이긴 하지만,
인정, 인정. 맞아.
<clears throat>
뭐 요번에 수확도 괜찮아요.
보내버렸다는 게, 음.
뭐 오피검이 뭐 두 개나 있냐 나는 왜?
어?
오피감이 두 개나 있어?
내가 누, 누구 거 내가 세벼왔나봐.
내 거 하나는 어디 갔지? 아, 글로 갔나?
내 건 어딨지?
<laughs> 어! 또 또!
어!
야, 마지막 보급이래요!
아,
드디어!
야, 어, 잠깐만.
진짜 이번에.
이번에도 역시나 혹시나 탈출할 수 있는 장비는 단 한 개!
아, 안 돼.
잠깐만. 나머지 다 죽여, 일단?
어, 어, 어?
나 오피검으로 사람들 탈 때마다 번개 내리쳐야겠다.
뭐라고? 어허, 같이, 같이.
어, 양심 있어, 없어?
<laughs> 아, 그래요.
같이, 같이.
준호 형 정도는. 자, 그럼 우리 마지막 몬스터 확인하러 나가볼까요?
아, 그럼 나는!
요! 야, 나 안 보인다?
그러게, 어디야?
뭐야?
아예 안 보여.
자, 거대하고 기대한 괴물섬의 대서사의 막을 내릴 오늘의 몬스터! 어딨어?
마지막 몬스터!
어딨어? 어딨어?
안 보이는데?
진짜 안 보이는데 망원경 한번 찾아봐.
아예 안 보이는데?
나 만원경 안 갖고 왔어.
어, 맞아, 맞아.
아.
잉? 그걸 안 갖고 오면 어떡해?
잠깐만, 그럼 옴니트릭스 중에 날아다니는 애가 있을 수도 있어. 오, 날아다니네.
아, 오!
오!
오, 사마귀?
어, 예, 저기 저기 뭐가 보이는데?
왜, 왜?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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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헬기 착륙장인가봐.
어!
대박!
야, 대박! 변신!
보트 있다!
다시 변신. 헐. 야, 보트 있다! 근데 보트가 하나뿐인데?
보트, 보트, 보트!
야, 무조건 보트다!
보트, 보트, 보트 타야지.
보트 내 거지, 보트 내 거지.
보트 타야지.
호, 어, 야, 야, 보트가 안 가는데?
아! 어? 오, 뒤에 타지는데?
뭐야, 뭐야?
야, 왜 탔어? 안 내려! 재난이 무거워서 안 나가잖아!
아니, 아니야. 내가 얼마나 무겁다고 그래.
내려! 아이, 그나저나.
보트 열쇠는, 열쇠.
아, 그러네. 보트가, 보트가 안
안 꽂혀 있어?
어, 뭐야?
가잖아.
안 움직이는데?
잠깐만, 요 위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와!
뒤져봐, 뒤져봐, 뒤져봐.
뭐야? 에, 빨리 따라가, 따라가.
상자, 상자, 상자! 이거 뭐야? 차라 소환권이래!
어?
응?
차라메 언더테일 걔 아니야?
맞지?
야, 옆에 누구 자는 소리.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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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Hello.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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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그래?
어, 못 볼 걸 봤어요! 못 볼 걸 봤어요!
Hello.
야, 야, 왜 샌즈가 저기 있어?
못 봤어. 난 아무것도 못 봤다. 난 아무것도 못 봤다.
자는 거 아니야?
와! 어?
어!
차라를 소환해요! 그 보트가 출발한다는데?
하나를?
잠깐만, 차라 소환하면 샌즈랑 싸우기 시작할 건데 그러면은 제나님이 가장
나 좀 멀어질게.
아, 네.
<laughs> 잠깐만, 그래서 차라 지금 소환합니다!
아니, 아니야. 지금 소환해버려, 지금. 와!
와! 야!
와, 엄청나! 어, 저!
아! 야, 왜 우리부터 죽이고 시작하냐?
어, 어, 나 옆으로.
그러니까!
어, 근데 나 바로 옆에서 태어났고, 아싸. 일단은
야, 샌즈, 비켜, 비켜, 비켜. 나 물에, 물에 잠수해. 잠수해서.
어,
저 오지 마세요.
차라 소환했어? 야, 왜 지들끼리 싸우고 난리야, 쟤네!
야, 보트! 야, 보트!
안 돼! 보트 부서진다!
보트! 공격한다!
보트 부순다고?
안 돼!
안
보트 부서진.
보트 터지는데?
돼!
야, 왜 지들끼리 싸워?
야, 너네들끼리 싸워도 보트는 터뜨리지 마라!
아이, 보트 터졌다고!
보트는 내비둬라!
우리 어떻게 탈출해, 여기서!
어, 엄청 싸워!
야, 야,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
어, 보트 새로 생성됐다. 이거 우리 또 탈출할 때까지 보트 하나 보다. 근데 왜 하필이면 싸우는 중간에 보트가 소환되는 거예요?
어마야!
그러니까 좀 멀리 소환시켜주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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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이다! 안 돼! 안 돼!
아!
보트, 보트, 보트! 보트 소환해주세요! 보트다! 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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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가 탔다.
써?
내가 탔다!
안 돼!
탔다고? 저걸 뚫고?
잘 있어라. 나는, 나는 간다!
아니, 저걸 뚫고 탈 수가 있어?
안 돼, 같이 가!
오야, 렉 대박이야! 자, 여러분!
안 돼!
아, 진짜 가!
저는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 저 멀리 섬 뒤에 보트가 하나 있네?
뭐?
하나님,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보트가 하나 있어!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보트가 섬 뒤에!
저리 가! 내가, 아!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나,
야, 근데 야, 계속 부서지는데? 자, 섬 뒤에 설치된 보트 하나! 저 보트를 누가 탈 것인가? 오, 샌즈가 보트를 탔어요! <laughs>
제가 보트를 탔다고?
야, 대박입니다. 샌즈가 보트를 탔어요. 마지막 탈출 보트 단 한 개! 자, 과연 샌즈에게서 보트를 빼앗아서 무사히 탈출할 수 있...
올라가서?
어, 뭐야, 샌즈랑 같이 탈출하는 거야?
어, 아이, 센츠야, 너 내려!
<laughs> 와!
너 내려! 너 내리라고! 너 내려! 너 내려!
샌즈를 쫓아내고 준호 형의 탈출!
너 내려!
괴물섬에 혼자 남은 건 제나님이고 무사히 탈출한 건 준호 형과 저 로빈이 되었습니다. 그럼 준호 형 탈출하자고요. 가자!
가자! 후!
나도 데려가!
오!
나도 데려가!
가자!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
잘 있어, 제나님! 자, 그러면은 오늘 몬스터들 정말 무서운 몬스터들이었습니다. 저희 정말 힘들었다고요. 그래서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진짜 힘들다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무시무시한 놈들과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같이 가.
안녕.
그렇게 신제나는 괴물섬에 남았다고 한다. 이것도 보실래요?